핀 좀 고를게요. 네, 쌍둥이 핀을 하고 싶은데 쌍둥이 핀이 없어요.
오늘 혼자서 머리 손질하는 거예요?
네, 오늘 처음이에요. 아니, 한 번 했는데 오늘 처음이 아닌데.
음, 음.
음, 여러분은 뭐가 마음에 드나요?
그만, 어디 한번 핀 좀 구경해봐요.
이거는 모자핀, 얘는 곰돌이인데 쌍쌍이에요.
음,
색깔만 다르고. 얘 장미꽃핀, 얘는 반짝반짝한 리본, 보석, 보석핀, 얘는 금, 금 리본핀, 얘는 펄럭펄럭한 날개핀, 이거는 반짝반짝한 보석나뭇잎.
아, 아.
뭐가 마음에 들어요?
난 보석이 좋아요.
보석? 그러면 이거, 이거, 여기 모자도 보석이 있어. 이거 중에.
음, 리본 있는 보석.
이거?
음,
자, 그러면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이거 라, 나비핀은 빼고, 자, 이제 리본핀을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좋아하는 것 같긴 한데, 어때? 네. 바지 입고 입었어요.
어디 봐요.
이거 내복이에요.
내복바, 내복 바지에 위에는 윗도리는 선물 받은 거예요?
네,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 유치원에 와가지고 선물 해준 거예요. 이거 가디건이에요, 근데.
어디 가디건 한번 봐요. 와, 이쁘네.
절대 안 벗겨져요, 이건. 빵꾸도 안 나요. 찢어지지 않아요. 내 주머니도 있어요. 가디건에 주머니 있나요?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죠.
그런데 이건 가디건에 주머, 주머, 가디건에 주머니가 여기 앞에 있는 거 있나요? 없죠?
없죠?
엉덩이에만 있죠.
어,
근데 이거는 가디건인데 여기 앞에 있어요.
아,
이것도 꼼꼼히 돼 있어요.
어디요?
구멍 안 보이죠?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와,
이게 꼼꼼히 돼 있어요. 어때요?
예뻐요. 어, 음,
그러면은 어 뭔가 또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 맞다! 팔찌! 팔찌! 팔찌랑 반지. 자, 그러면 이리 들어오세요. 아, 진짜 이거는 <laughs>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여기가 제 창고예요.
창고가리가 서재 같은데요. 책이 왜 이렇게 많아요?
이거는 책 꾸미는 건데, 책은 그냥 이거 안 뽑혀져요. 안 뽑혀지는, 약간 안 뽑혀져요. 이렇게 뽑혀지긴 하는데 읽을 수는 없어요.
왜 읽을 수 없어요? 한글도 다 잘 읽으면서.
왜냐면 여기 물건이 다 있기 때문에. 여기 위에 있는 책은 떨어져요. 자, 그러면은 어, 오늘 금부엉이 해볼게요. 거북이 부엉, 거북이 빼고요. 저는요, 부엉이를 좋아해가지고 부엉이로 할게요. 자, 이제 또 살아나는 이거를.
이거 좀 여기, 오, 이거 부엉이 어디서 산 거예요? 거북이 같은데? 거북이, 공룡.
네, 부엉, 부엉이가 아니라 고.
아, 이것은 은비씨 접기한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건 만든 거고요.
네, 그런데 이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펜이었는데 선생님이 준 거거든요. 팀, 팀장 잘해가지고.
팀장 했었어요?
네, 그런데 이거 펜이, 그거 펜이 돌리는 걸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건데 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놨어요. 그래서 행운의 휴지.
아이,
제가 만들었어요.
행운의 휴지요?
네.
아, 그럼 여기 있는 것도 다 휴지하고 테이프 붙여서 그림 그려서 만든 거네요?
네, 이것도 있어요.
어디, 어디 뭐야? 거기 좀 멀찍이 해봐요. 멀찍이. 멀찍이 해야지 나오죠. 아, 꽃다발이래요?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 종이로만. 그 다음 여기는 공주책이 있는데, 자, 보이시죠?
어, 네, 공주책이 거기다 놨네요.
또 그리고 여기에 햄스터 옷장도 있고요. 여기 햄스터 먹는 거 주는 거. 이건 김밥싸개예요. 이건 제가 맨날 욕하는 어, 짜증을 많이 부리잖아요.
아,
그래서 이거는 제가 편지를 많이 써요. 요즘에. 혼자 편지. 그래서 이거는 혼자 편지예요.
네.
혼자 편지 저기도 있죠?
네, 저기도 있네요.
여기 양이랑 소랑 여기 돼지랑 여기 토끼 종이접기로 만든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 햄스터가 이 옷장이랑 이거 먹는 거예요. 이건 제 보물! 와, 이건 진짜 보여주면 안 되는데 보여드릴게요.
네. 와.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세요.
부엉이 놓고,
우와, 보석이 많네요.
네, 맞아요. 이거 다 채울 거예요.
아,
자, 이제 부엉이한테 다 넣었으니까 부엉이한테 이거 넣어야지 행운 오는 거예요.
부엉이, 아,
그 다음에 이거 마녀, 마녀 곰돌인데요. 이거는 옷도 입고 모자도 있어요. 이거 반짝반짝한 반지 봐봐요.
와, 헬로윈이네요?
허허허허허. 할로윈 때 받은 거라 가지고. 근데 오, 됐다. 이거는, 이거는 궁금하셨죠?
네.
이거는 반지 담는 통인데요. 이거 상어 세트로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면 이렇게 여기다가 반지 이렇게 놓는 거, 이렇게 놓는 거. 그 다음 두 개면은 이걸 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입이랑 눈이랑 살이 분류돼요.
음, 음. 나는 저게 궁금해요.
뭐?
햄스터. 이거 햄스터. 저 햄스터를 위한 거라면서요.
햄스터?
햄스터 잠자리.
어, 햄스터 여기 있어.
어,
얼굴 좀 보여드릴까요?
아, 그렇네.
귀엽지?
어, 햄스터
그런데 이거 움직여요.
어디, 어떻게 우리,
봐봐요. 꼬리를 이렇게 했죠.
어, 예.
꼬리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바닥 찍어요.
아, 막, 음, 아, 그러네.
움직이죠. 이건 앵두. 여기! 아, 진짜 여기, 이거는, 자, 이거는 마법의 박스예요. 여기서 뭐 갖고 싶은 걸 말하면은 이게 딱 나요. 저는 엘오엘가 갖고 싶어요. 조개. 짜자잔.
아, 엘오엘이 거기 있네요.
그 다음, 저는 그냥 엘오엘 또 갖고 싶어요.
아, 그냥 엘오엘이구나.
오, 다 보이죠?
네.
근데, 음, 이제 갖고 싶은 건 없네요. 이건 일반 엘오엘.
이제 다 끝나가,
이건 제가 좋아하는 양, 어렸을 때.
아니,
이건 제가 피 만들기 할 때 필요한 재료고요. 이거는 뭔지 알아요?
집이네요.
아니에요. 좀 신비한 집이에요.
아,
반짝, 반짝.
반짝,
어디서 불이 켜졌는데 밤인데? 자, 와, 이건 제가 그린 거예요.
어디요? 아, 잘 그렸네요.
색칠하고.
네.
진짜 잘 그렸죠. 이건 제가 좋아하는 슬라임인데 다 굳어가지고, 어, 그, 굳기 전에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계속 만지려고.
음,
근데 이거 또 굳어버렸어요.
음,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이라서 버릴 수 없어서 여기다가 딱 놨어요.
아,
이건 제가 잘, 언니 말 잘 들어가지고 언니가 만들어준 건데요. 연필꽂이에 꽂아놓는 것보다 제 여기 창고에 놓는 게 좋대요. 그래서 여기다가 놔줬어요. 잘 있어서.
아,
이건 제가 싫어하는 말. 이건 그냥 일반 말. 놀 데가 없어서 놓았어요.
아, 그랬어요? 자, 끝.
자, 이제 끝. 아, 잠깐만요. 끄지 일로 와봐요.
인사해요. 인사해요. 끝이에요.
일로 와봐요.
아니요, 이제. <laughs>
아, 저거 좀 보여줄게.
어, 저, 저건 뭐예요? 금두뻑이에요?
두꺼비인데 지금 동전을 먹고 있죠.
어,
여기다가 이건 저금통이에요. 한 번 더 예쁜 모습 보여주고.
크게 예쁜 모습이에요?
<laughs>
자, 인사.
안녕. 다음에 만나요. 이 탄.